안녕하세요. 볼보 전문 유튜버 보르입니다. 출근길에 한번 볼보 뉴스를 전해드리려고 해요. 다들 아시겠지만 볼보가 지리자동차와 완벽하게 합병이 된다는 소문이 들리고 있습니다. 예정된 수순이었지만 뉴스로 나오니까 조금 씁쓸하긴 하네요. 중국이란 이미지가 그렇게 좋은 건 아니잖아요. 지금까지는 뭐 스웨덴, 스웨덴 감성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이제는 진정한 중국차 딱지를 붙이게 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약간의 아쉬움이 생깁니다. 안 그래도 중국차 하면서 지리자동차 산하에 있는 거 좀 좋은 이미지를 주지 못하고 있었는데, 지리자동차가 볼보를 합병하기 위한 협상에 돌입했다고 전해졌고요. 공통 실무그룹을 운영할 것이라고 합니다. 거대한 자동차 그룹이 또 하나 만들어지는 것 같습니다. 지리자동차의 모기업 지리지주그룹은 이천십 년 포드로부터 스웨덴의 볼보 자동차 상용차 부분 말고 승용차 부분을 인수했고요. 그 다음엔 별도의 법인으로 운영하고 있었습니다. 돈을 대고 투자만 하고 있던 거죠. 뭐 지리가 돈만 대줬다고 하긴 좀 그런 게, 지리자동차도 볼보의 많은 기술을 받아들여 가지고 자동차 판매가 급증했었습니다. 지리의 리스프 회장은 개별 브랜드를 유지하면서 그룹 안에서 시너지를 일으키기 위해서 이렇게 합병을 한다고 했고요. 뭐 지리에서 지금까지 볼보에 대해서 뭐 경영이나 뭐 연구개발 이런 거에 간섭은 전혀 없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, 뭐 여태까지는 지리가 잘하고 있었죠. 지리의 자본력을 바탕으로 볼보가 크고 있었으니까요. 이제 볼보가 정상 궤도에 오른 것 같은데 이 시점에 합병을 발표하는 지리자동차였습니다. 만 걱정되는 건 중국 회사라는 그 이미지, 어떤 영향을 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뭐 많은 분들이 아실 수도 있지만 그래도 한 번 더 전달을 하는 게 볼보 전문 유튜버로서 해야 될 일이 아닐까요? 자, 그러면 오늘 소식은 여기서 끝내고 다음에 또 봬요.